당신이 단지 바라기만 하는 사람들과 실제로 받는 사람들을 구분짓는 보이지 않는 힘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힘은 당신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 당신의 가슴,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이 믿음을 담아 내뱉는 말 속에 존재합니다. 수세기 동안 영적 스승들, 현자들, 심지어 현대 과학자들까지도 하나의 개념을 연구해 왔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진단을 뒤집고 모든 것이 절망적으로 보일 때 자원을 끌어당기며 벽밖에 없던 곳에 문을 여는 힘, 바로 받을 줄 아는 힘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비밀이 있습니다. 그것은 흔하고 피상적이며 자동적인 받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준비, 진동의 변화, 그리고 절대적인 확신이라는 내면의 선언을 요구하는 한 형태의 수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로 이 순간 당신은 그 기적의 상태에 접근하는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실화 깊은 계시들, 그리고 마지막에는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한 가지 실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준비되었다면 말이죠. 준비하세요. 당신이 곧 듣게 될 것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하늘이 당신의 영혼에 보내는 부름입니다. 이제 진심으로 한 가지 묻겠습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만약 당신의 대답이 예라면 계속 시청하세요. 매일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간청합니다. 어떤 이들은 간절히 기도하고, 어떤 이들은 희망을 품고 상상하며, 또 어떤 이들은 하늘에 하소연합니다. 치유를 구하고 돈을 구하며 방향을 구합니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조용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주는 간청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준비에 반응합니다. 당신은 아름다운 말로 눈물을 흘리며 가슴 가득 절망을 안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영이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중요한 편지를 기다리면서도 우체통을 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방문을 기대하면서도 문을 잠가 놓는 것과 같습니다. 축복은 오는 중일 수도 있고 이미 발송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에너지적으로 집에 있지 않다면 그것은 되돌아갑니다. 당신은 몇 번이나 무언가를 요청하면서 속으로는 이미 거절을 예상했습니까? 몇 번이나 입으로는 믿음을 고백했지만 마음속은 두려움, 의심, 불안으로 가득했습니까? 받는다는 것은 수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받는다는 것은 하나의 태도입니다. 영적인 자세입니다. 진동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과 이미 일치된 상태로 마치 그것이 현실인 것처럼 자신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우주는 공허한 말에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진정한 진동, 진짜 준비, 내면 깊은 곳의 확신에 반응합니다. 즉, 나는 이것이 내 것임을 안다. 그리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그는 거의 모든 것을 잃었지만 희망만은 잃지 않았습니다. 그의 꿈을 위한 자금을 대줄 수 있는 은행에서 거절당한 후 그는 많은 사람들이 미친 짓이라고 여길 결정을 내렸습니다. 며칠 동안 여행하여 한 여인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 여인은 마법의 공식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영적인 지혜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절망으로 가득 찬 눈빛으로 그는 말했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저를 위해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러나 그녀가 한 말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그녀는 단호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아니요를 기대하며 은행에 갔군요. 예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천둥처럼 그의 내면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이미 거절에 익숙해져 있었다는 것을. 그는 그 방에 들어가기 전부터 이미 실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녀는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은행으로 돌아가세요. 하지만 이미 받은 사람처럼 들어가세요. 대출이 이미 승인된 것처럼 말하세요. 마치 당신의 것을 받으러 가는 사람처럼 걸으세요. 그날은 토요일이었고 은행은 곧 문을 닫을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갔습니다. 늦게 도착했고 확신에 찬 태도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한 직원이 나와서 물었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는 의심 없는 눈빛으로 대답했습니다. 대출을 받으러 왔습니다. 추측도 불확실함도 없었습니다. 그는 이미 가진 사람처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불가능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날 바로 서류가 승인되었습니다. 무엇이 바뀐 걸까요? 은행이 아닙니다. 그였습니다. 그의 진동이었습니다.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만약 당신도 삶에서 이와 같은 끌어당김의 힘을 발휘하고 싶다면 지금 화면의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전자책 당신의 끌어당김 능력을 천배로 높이세요를 읽어보세요. 더 많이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더 잘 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녀는 절벽 끝에 서 있었습니다. 갚을 수 없는 빚, 그녀를 향해 다가오는 시간, 보이지 않는 해답. 집을 잃기까지 단 일주일. 집과 함께 그녀의 존엄, 안전, 평화도 사라질 상황이었습니다. 마지막 믿음의 한숨으로 그녀는 같은 현명한 여인을 찾았습니다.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도와주세요. 저를 위해 한마디만 해주세요. 삼천 달러가 필요해요. 아니면 모든 것을 잃을 거예요. 여인은 그녀를 연민이 아닌 혼란 너머를 꿰뚫는 권위로 바라보며 선언했습니다. 나는 이 여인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이미 필요한 것을 받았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녀는 혼란스러워하며 물었습니다. 그럼 지금 저는 뭘 해야 하죠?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평화를 누리세요. 돈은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이제 나타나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절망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마감 하루 전 그녀는 울며 전화했습니다. 아무 소식도 없어요. 시간은 다 끝났어요. 여인은 평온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불안은 기적을 막아요. 우리 점심 먹으러 가요. 식당에 앉아 있을 때 상식을 뛰어넘는 조언이 나왔습니다. 가장 비싼 메뉴를 주문하세요. 이미 가진 사람처럼 사세요. 떨리는 손으로 그녀는 그 조언에 따랐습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는 동안 무언가 달라졌습니다. 그녀 안의 결핍이 녹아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생애 처음으로 그녀는 풍요를 느꼈습니다. 가능성을 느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멀리 떨어진 친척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그는 말했습니다. 당신은 늘 제가 필요할 때 도와줬어요. 이제는 제 차례예요. 그리고 그는 아무 대가 없이 정확히 삼천 달러를 건넸습니다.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날에. 만약 지금 당신이 넘을 수 없는 벽 앞에 서 있다면 기적이 부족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저 당신의 진동을 맞추는 일만 남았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큐알코드를 스캔하고 전자책 당신의 끌어당김 능력을 천배로 높이세요를 읽어보세요. 이 순간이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믿음을 담아 댓글로 선언하세요. 나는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이것은 단지 한 문장이 아닙니다. 하나의 포털입니다. 변화를 시작하는 문입니다. 수세기 동안 많은 사람들이 현실 창조를 신비롭고 멀고 거의 환상적인 개념으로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현대과학은 고대의 영적 스승들이 침묵 속에서 이미 알고 있었던 진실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현실은 당신의 의식에 반응한다는 사실입니다. 양자 물리학의 가장 놀라운 실험 중 하나에서 과학자들은 아원자 입자가 관찰될 때 다르게 행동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바라보는 것만으로 주의와 의도를 가지고 물질의 본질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고 있나요? 당신의 관심은 주변 세계를 형성합니다. 당신이 어떤 것에 확신을 가지고 에너지를 집중할 때 무한한 가능성 중 하나를 무너뜨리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이것은 물리학입니다. 이것은 의식적인 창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신경과학은 인간의 뇌가 실제로 겪은 일과 감정적으로 강렬하게 상상한 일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시 말해, 감정을 담아 상상할 때 당신의 몸은 그것을 실제로 일어난 일처럼 반응합니다. 뇌는 화학물질을 분비하고 기억을 활성화하며 행동을 강화하고 결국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곳으로 당신을 이끕니다. 자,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몇 번이나 최악의 상황을 상세히 상상했습니까? 무언가가 일어나기 전부터 두려움, 고통, 실패를 느껴본 적이 몇 번이나 있습니까? 그리고 놀랍게도 당신이 두려워했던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관찰자 효과입니다. 당신은 그 현실과 연결되었고 그것을 현실로 끌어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동일한 힘을 당신에게 유리하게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시각화하고 진짜 감정을 담고 결과를 보기도 전에 감사함을 느낀다면 어떨까요? 오늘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단지 시간의 문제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운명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 감정, 말 하나하나로 현실을 창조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의 예외 없이 저지르는 조용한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현실 창조를 시작하기도 전에 방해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올바른 말을 배우고 반복적으로 긍정 확언을 하고 말로는 소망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내면에서는 의심, 두려움, 결핍의 진동을 방출하고 있습니다. 나는 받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과연 될까? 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순이 기적의 흐름을 끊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정확히 맞추지 않고 원하는 방송을 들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잡음과 혼란만 듣게 됩니다. 영적 현실 창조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마음의 주파수가 확신과 일치하지 않으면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이 공허 속으로 사라집니다. 우주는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진동하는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년간 매일 긍정 확언을 반복하지만 아무런 결과를 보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신이 듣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 말 뒤에 있는 에너지가 깨끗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긴장, 혹시 안 되면 어쩌지? 제발 되기를 과 같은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절박한 희망은 단지 두려움의 다른 얼굴일 뿐입니다. 모든 것을 바꾸는 힘은 확신입니다. 당신이 나는 받습니다 라고 절대적인 믿음으로 말할 때 당신 주변의 에너지가 바뀝니다. 하지만 의심하며 말할 때 당신을 둘러싼 에너지장은 그대로 닫혀 있습니다. 현실 창조는 메아리와 같습니다. 당신이 보낸 주파수의 정확한 음조에 반응합니다. 어쩌면 지금이 불안하게 계속 요청하는 것을 멈추고 믿음으로 선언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이 차이는 미묘하지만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이 지금 끌어당기고 싶은 것과 내면을 일치시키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화면에 나타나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전자책 당신의 끌어당김 능력을 천 배로 높이세요. 속의 영적 계시를 확인해 보세요. 믿음을 담은 한마디는 두려움에 찬 천 개의 간청보다 더 강력합니다. 그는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생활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달 목표를 채우고 청구서를 내며 고개를 들고 살아가는 평범한 영업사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조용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진정한 번영, 성장, 자신을 가두고 있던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것. 어느 날 그는 지나가던 쇼윈도에서 한 재킷을 발견했습니다. 우아하고 세련된, 그리고 비싼 천 달러. 그가 현명하다고 여겼던 소비 범위를 훨씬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의 내면에서 한 목소리가 속삭였습니다. 성공한 영업사원은 이렇게 입는다. 그는 망설였습니다. 논리와 두려움에 맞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부름에 귀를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그는 그 재킷을 샀습니다. 소비로서가 아니라 선언으로서. 그것을 처음 입었을 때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단순히 천이 몸에 닿은 것이 아니라 그가 지닌 에너지가 달라졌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걷는 자세도 바뀌고 말투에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거울 속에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달 그의 커미션은 폭발했습니다. 만 달러, 투자했던 금액의 열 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받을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열매가 나타나기 전에 그의 내부 주파수가 먼저 바뀌었던 것입니다. 그는 성공한 후에 자신감을 가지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원하는 에너지를 먼저 살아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본질입니다. 값비싼 물건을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당신이 선언한 운명과 에너지를 일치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당신이 이미 가진 사람처럼 행동할 때 우주는 이미 준 것처럼 반응합니다. 이것이 기적의 본질입니다. 변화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먼저 변화하고 그러면 외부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산산이 부서져 있었습니다. 돈이 없어서도 병에 걸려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영혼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고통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랑했던 사람에게 버림받았습니다. 그 버림은 너무도 깊은 공허를 남겼고 그 어떤 말도 그 빈틈을 채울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켰던 그 영적 스승을 다시 찾았습니다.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그녀는 간청했습니다. 그를 돌아오게 해줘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는 그 없이 살 수 없어요. 하지만 대답은 그녀가 기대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스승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 누구의 자유의지를 조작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보다 더 큰 법을 위반하는 것이죠. 하지만 나는 모든 것을 바꾸는 한 가지 비밀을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당신을 상처 준 사람을 축복하세요. 그녀는 충격에 눈을 크게 떴습니다. 나를 파괴한 사람을 어떻게 축복할 수 있죠?
그러자 스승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진실을 말했습니다. 당신이 상처를 품고 있는 한 당신은 사랑을 받을 수 없습니다. 독은 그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 말은 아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치유였습니다. 그녀는 조금씩 어렵게 기도 속에서 축복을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지 평화를 빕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으로 놓아드립니다. 처음에는 억지였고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 말들이 진실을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가 깨끗한 마음으로 진심을 담아 말했을 때 그녀 안에 무언가가 자유로워졌습니다. 예고 없이 몇 주 후 그가 돌아왔습니다. 조작 때문도 절박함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무언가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그녀가 아니었습니다. 자유로웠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에너지, 그 자유가 그를 다시 이끌어온 것이었습니다. 삶은 끊임없이 가르칩니다. 당신은 간절히 원한다고 해서 그것을 끌어오지 않습니다. 당신이 되는 존재가 되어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선물이 아닙니다. 당신 자신의 삶 위에 하늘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녀는 어떤 의사도 고칠 수 없는 상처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피부는 전쟁터가 되었고 염증과 상처로 가득했으며 육체보다 영혼이 더 아팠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전문가를 찾고 약물 치료, 식단까지 모두 시도했지만 아무 효과도 없었습니다. 마지막 수단으로 그녀는 며칠을 여행해 그 영적 스승을 찾았습니다. 얼굴에 고통의 흔적이 가득한 채 도착한 그녀는 단 한마디만 했습니다. 저를 고쳐주세요. 저는 이렇게는 더 이상 살 수 없어요. 스승은 그녀의 겉모습 너머 뿌리를 꿰뚫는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병은 단지 피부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아직 놓지 못한 감정 속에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내려놓지 못한 증오를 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진실은 충격이었지만 그녀는 깊은 곳에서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동료 배우에게 배신당한 그날 이후 그녀 안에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그 동료는 연극 감독에게 그녀의 병이 전염성이라는 거짓말을 했고 그녀는 무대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녀의 경력, 예술, 자존감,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깊은 복수심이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그 지혜로운 여인 앞에서 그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무릎을 꿇고 하늘을 바라보며 눈물이 뜨겁게 뺨을 타고 흐르는 가운데 속삭였습니다. 하나님, 제가 미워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제가 품고 있는 독에서 저를 해방시켜 주세요. 그리고 그녀는 매일 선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해친 사람을 축복합니다. 저는 그를 놓아드립니다. 그가 자격 있어서가 아니라 제가 자유로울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삼 주 후 그녀의 피부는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통증은 사라졌고 상처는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연극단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사과와 함께 더 좋은 조건의 새 계약을 제안하면서 그녀는 치유되었습니다. 단지 몸만이 아니라 영혼까지. 진정한 치유는 영혼이 더 이상 피 흘리지 않을 때 시작됩니다. 당신을 붙잡고 있는 것을 놓아줄 때 기적은 들어올 공간을 찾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복적인 말, 긍정적인 사고, 간절한 기도만으로 일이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현실 창조에는 성스러운 구조가 있습니다. 모든 기적을 지탱하는 세 가지 요소, 세 개의 영적 열쇠, 세 개의 기반이 있으며 이 셋이 함께하지 않으면 기적의 문은 닫힌 채로 남습니다. 첫 번째는 명확한 의도입니다. 명확함이 없으면 당신은 우주에 신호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잡음을 보내는 것입니다. 이는 주소 없는 편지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의도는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돈이 더 필요해요, 행복해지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것은 영적 세계를 움직이기엔 너무 모호합니다. 하늘의 언어는 구체적입니다. 나는 내 빚을 갚고 평화를 누리기 위해 일만 헤알을 받습니다. 나는 신체적, 감정적으로 완전한 건강을 받습니다. 의도는 당신 믿음의 목적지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열쇠는 진짜 감정입니다. 말은 감정을 담을 때에만 힘을 얻습니다. 나는 받습니다 라고 말할 때 마치 이미 받은 것처럼 느껴야 합니다. 안도감, 감사, 기쁨을 느껴야 합니다. 감정이 없다면 그 말은 텅 빈 껍데기일 뿐입니다. 감정 에너지가 없다면 창조의 연료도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열쇠, 아마 가장 무시되는 부분, 그것은 받을 준비입니다. 대부분은 여기서 실패합니다. 사람들은 요청하고 느끼지만 준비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처럼 계속 살아갑니다. 하지만 믿는 자는 행동합니다. 진짜로 기대하는 사람은 집을 정리합니다. 받을 것을 아는 사람은 공간을 만듭니다. 당신이 새로운 관계를 원한다면 당신 주변의 공간과 내면을 준비하세요. 번영을 원한다면 더 큰 돈을 관리할 사람처럼 재정을 정돈하세요. 치유를 바란다면 활력 있게 살 준비가 된 사람처럼 몸을 돌보세요. 이 세 가지 요소는 마치 현실 창조의 삼위일체와도 같습니다. 그중 하나라도 빠지면 기적은 길을 잃습니다. 하지만 셋이 함께 있을 때 현실은 당신의 믿음 앞에 무릎 꿇게 됩니다. 이제 당신이 돈이 필요하다고 상상해 보세요. 탐욕이 아니라 진짜 필요 때문입니다. 빚이 당신을 둘러싸고 있고 기한은 촉박하며 가슴엔 무거운 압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절망에 빠집니다. 기도하고 울고 하늘에 외칩니다. 하지만 방향도 없고 구조도 없으며 진정한 믿음도 없이, 그래서 많은 이들이 제자리 걸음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다르게 한다면 어떨까요? 두려움으로 요청하는 대신 믿음으로 행동하기로 결정합니다. 첫 번째 단계, 정확한 의도를 설정합니다. 돈이 필요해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확신을 담아 선언합니다. 나는 다음 삼십 일 안에 오천 헤알을 받아 빚을 청산하고 재정적 평화를 누립니다. 이 명확함이 필수입니다. 하늘이 무엇을 보내야 할지 알려주는 것이니까요. 두 번째 단계, 눈을 감고 느낍니다. 청산된 계좌, 가슴 깊이의 안도감, 평온한 밤의 수면을 상상합니다. 손에 돈을 들고 감사하는 당신의 모습을 시각화합니다. 마치 실제처럼 감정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뇌와 영적 차원에서는 그것은 이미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단계, 준비합니다. 종이와 펜을 들고 계획을 작성합니다. 오천 헤알을 어떻게 사용할지, 빚, 필요, 어쩌면 투자 씨앗으로 나눕니다. 이미 받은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축복을 관리할 책임과 구조를 가진 사람처럼. 그리고 무언가가 변합니다. 더 이상 영적 거지처럼 간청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존재하는 것을 상속받을 자로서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감의 진동을 방출합니다. 그리고 그 진동은 연결, 기회, 응답을 끌어옵니다. 이제 잘 들으세요. 당신이 이 방법을 지혜롭고 일관된 영적 방식으로 삶에 적용하고 싶다면 지금 화면의 큐알 코드를 스캔하여 전자책 당신의 끌어당김 능력을 천배로 높이세요.